안녕하십니까. 요즘 티비에 백종원 씨가 티비만 틀면 여기저기 많이 나오시거든요.
네. 네. 그렇죠, 그렇죠.
그래서 어, 저 사람이 <laughs> 내 남편이었으면.
아. 혹시 지금 결혼하셨어요?
네.
아.
안 되겠죠, 스님. 그래서 혹시 제가 무슨 덕을 쌓아야지 저런 사람이랑 <laughs> 결혼할 수 있을까?
그럴, 그럴 수 있죠.
<laughs> 없겠죠.
<laughs> 없겠죠.
제가 볼 때는 쥐가 계속 쓰레기장만 뒤지면서 음식을 찾다가 어느 날 접시에 자기가 제일 좋아하는 고구마가 딱 얹혀 있어.
네네. 네.
이야, 나한테도 이럴 때가 있구나. 그거 뭐 들었을까? 예. 제가 쥐약 먹고 싶어서 지금. 그러니까 다 돌보시는 분들이 돌봐서 쥐약이 자기 앞에 안, 안 나타나는 거고, 나타나면 쥐약인 줄 알아야 돼. <laughs> 그건 전생복하고 뭐 이거하고 아무 관계 없어요.
제가 사실 결혼을 한 이십오 년 정도 됐고요. 한 오 년 전부터 남편이 지금 너무 밉거든요.
네. 음.
지금 한 이 년 정도 제가 말을 안 하고 있어요.
음.
이 년이나요?
네.
음.
다행히 지금 해외에서 근무하셔가지고 한 오 년 전부터 제가 이제 직장 생활 안 하고 이제 집에서 있는데 왠지 제 생각에는 계속 맞벌이를 하다가 남편이 이제 외벌이를 하니까 이게 경제적으로 뭔가 노년에 <laughs> 저 사람이 굉장히 이제 멘탈이 좀 약해지는구나 하면서 힘들어하면서 저를 이제 힘들게 하는 거예요.
다행이네요. 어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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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계속 대화를 굉장히 많이 하고 그렇게 살아왔는데도 소용이 없다는 생각이 드니까 어떠한 것도 시도를 해봤는데 제 입장에서는 그게 되지가 않으니까 어느 순간 이제 그게 이렇게 놓아버린다고 해야 되나요?
음.
어, 이십 년간 노력했다는 거는 자꾸 남편을 바꾸려고 했다는 거예요. 대화, 말이 대화지. 니 바꿔라 이 말 아니에요. 근데 그게 안 바뀌니까 니하고 말하기 싫다 이 얘기거든. 그러니까 진정한 대화는 들어주는 거예요. 내가 말을 하는 게 대화가 아니고 상대의 얘기를 들어주고 수긍해 주는 게 소통이고 대화예요. 그럴 때 소위 남편이 아, 우리 부인이 지금 심리적으로 여러 가지 불안이 있구나. 그러니까 이렇게 좀 감싸 줘야 되겠다. 이런 남편이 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. 근데 상대편에게 그걸 요구하는 거는 너무 어려운 일이라는 거예요. 왜? 그렇게 되는 사람은 열에 한 명도 안 됩니다. 그리고 아예 이혼을 하고 뭐 딴 일을 할 게 아니라면 자기가 먼저 조금 하면 실험을 해보는 게 좋다. 첫째, 상대는 직장 다니고 나는 직장을 안 다니니까 내가 직장 다니는 사람을 조금 포용을 해줘야 되겠다. 두 번째, 상대편 얘기를 내가 좀 들어줘야 되겠다. 관점을 이렇게 갖고 대화를 해보면 어쩌면 괜찮은 남자일지도 몰라요. 근데 지금은 문제가 있는 것 같아 버리고 밖에서 딴 남자를 찾아보면 이만한 남자 찾기가 쉽지가 않을 수도 있어요. 자기는 지금 자신감이 있어가 뭐 니 없어도 내 딴 놈 찾는다 이러지만은 그래서 참 찾아보세요. 그건 만만치가 않습니다. 가능하면 있는 거 좀 다듬어서 쓰는 게 나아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.